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열두 시가 지난 시간이어가지고 제가 조금 목소리를 조용조용하게 조곤조곤하게 얘기하는 점은 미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번에는 네 분 물품을 한 번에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해요. 포장하는 영상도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번에는 몰아서 찍기로 했고요. 그 전에 우선 요거, 요거는 제가 선물로 받은 아이인데요. 어, 어떤 분한테 받았는지 공개를 해도 되는지 몰라가지고 우선 뜯어보기만 하겠습니다. 우리 구매, 아니 구매랜다. <laughs> 우리 선물도 이렇게 보내주고 구매도 같이 해주셨거든요. 반모자긴 한데 너무너무 고맙고 잘 쓰도록 할게. 우선 요렇게 봉투가 있고요. 어? 세상에 이름이 적혀있어. <laughs> 어쩔 수 없이 공개가 되었는데 공개해도 괜찮은지는 다미한테 먼저 물어보고 괜찮다고 하면 편집 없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미 선물 보내줘서 너무 고마워. 이거는 도무송으로 알고 있는데 이쁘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앞에다가 여기다가 두었고요. 그러면 어떤 분들 물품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장주영님이 구매해주신 물품이에요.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이번에는 편지를 메모지에다가 적었습니다. 안 보여드릴 거예요. <laughs> 보여드리지 않기 위한 철저한 몸부림이 시작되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음, 제가 미니 봉투를 준비를 했는데요. 그래도 막 드리는 것보다는 미니 봉투에다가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면 뭔가 깔끔스할 것 같아서 그렇게 넣어서 발송해드릴 예정입니다. 여기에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과자가 이번부터 들어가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그 뽁뽁이 포장을 이 친구는 따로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그렇게 망가지지 않도록 맛있게 드시라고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아, 과자에 요거 보-, 붙여드릴까요? 요거 집콕하고 간식 먹자라는 저희 도무송인데 요렇게 붙여드렸습니다. <laughs> 우리 장재영님 구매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떤 물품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거래내역서 종류를 많이 구매를 해주셨어요. 체리 거래내역서 요거 세 세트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고요. 구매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친구들 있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짠! <laughs> 요거는 우리 흑임자 친구들이죠. 처방전 흑임자인데요. 요것도 요렇게 세 세트 구매해주셨습니다. 우선 요 친구들 먼저 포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미리 봉투도 준비를 했는데 어떤 봉투에 넣어줄까 고민을 하다가 처방전은 여기에다가 넣어주려고요. 처방전은 약봉투에다가. <laughs> 요거 조금 국룰 아닙니까? <laughs> 이렇게 세 개 넣어드려서 이렇게 오피피 망가졌나 한번 확인 더 하고 안전하게 해서 마감을 할 건데요. 우리 요거 뽀글머리 하이틴 토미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봉투 완성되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뭉텅이. 두 번째 뭉텅이는 우리 요걸로 마감을, 아, 여기에다가 넣어줄게요. 여기에다가 요거 세 권 넣어줄 거예요. 우리 애니멀 퍼레이드 봉투 여기에 넣어줄 건데 여러분 제 봉투 wrapping지 수봉들이 너무 예쁘다고 막 완전 카톡으로도 그렇고 유튜브로도 그렇고 극찬을 해주시고 계신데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럴 때 진짜 너무너무 행복하고 뿌듯하고 그런 감사한 느낌 뿜뿜합니다요. 여기에는 우리 하트 모양이 있는 케이크 곰돌이로 마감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귀엽게 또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세 뭉텅이. 요거는 구매하신 물품들이고요. 이제 덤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덤도 제가 야심차게 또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세 세트씩 구매하시는 거 보니까, 어, 판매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세 분이 나눠 가지시거나 왠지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서 제가 요거는 같은 걸로 이렇게 달, 토끼, 떡매 준비해보았습니다. 이것도 봉투에다가 담아주도록 할게요. 요거는 여기에다가 담아줄 거예요. 우리 애니멀 퍼레이드 봉투에다가 새해이기도 하고 복 많이 많이 받으시라고 제가 일부러 이 시즌 좀 맞춰서 이렇게 재발주를 한 상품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도 될 수 있으면 제가 덤으로 많이 보내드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기분 좋게 우리 다이아몬드 반지 <laughs> 이 친구로 마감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 뭉텅이 덤이 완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도무송들 보여드릴 건데요. 요건 아까 그 집콕하고 간식 먹자 빅 사이즈 큰 버전입니다. 요거 큰 버전 두 세트 넣어보았고요. 요거는 포장용품 곰냥이, 그리고 집게토미, 마지막으로는 나는야 곰블링까지 이렇게 이번에도 다섯 세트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요거는 사실 이천이백 원인데 그냥 제가 이천 원으로 요즘 이렇게 측정을 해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곰블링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친구들은, 음, 여기에다가 넣어줄게요. 버터칩 봉투에다가 이렇게 숑 넣어가지고 고마워서 덤이 가요. <laughs> 요 도무송이 있더라고요. 이거 예전에 제가 받았던, 선물 받았던 그런 도무송인데 요걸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고, 그리고 개봉주의 스티커도 같이 붙여줄 거예요. 개봉주의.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서 또 예쁜 뭉텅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덤도 그래서 엄청 푸짐하게 이렇게 두 뭉텅이나 가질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구매자분 물품이었고요. 구매해주신 우리 주영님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우리 영민님. 영민님도 스토어팜에서 구매를 해주셨는데요. 영민님이 구매하신 물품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처방전 흑임자 두 세트랑 체리 거래 내역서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이번에는 요 두 친구가 같이 세트로 이렇게 많이 나가줬네요. 우리 영미님께도 이렇게 예쁜 저의 편지를 담아드렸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그 미니미니한 봉투, 요 봉투에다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동물 친구들이라는 봉투인데 요 봉투도 지금 판매하고 있거든요. 봉투랜다. 그 랩핑지. <laughs> 요 랩핑지도 많이 많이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고, 마찬가지로 집콕하고 관심 먹자 이렇게 붙여서 귀엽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이렇게 두고요. 요것들도 같이 한번 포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약봉투는 약봉투에다가 넣어줄래요. 이렇게 어, 요거까지 세 개 같이 넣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flex 스티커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flex 해버렸다굴 스티커로 이렇게 <laughs> 귀엽죠? 이렇게 마감을 해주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첫 번째 뭉텅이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봉투는요, 덤이 될 것 같아요. 덤을 어떤 걸 드릴까 고민하다가 우선 첫 번째로는 요거 레몬 찻잔 보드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 요거는 원더우먼 쿠키고, 그리고 요거는 삼각김밥 곰블링 C형입니다. 칼선이 있는 스티커고요. 다음으로는 우리 요거 곰블링인데 선물 곰블링입니다. 이렇게 귀엽죠? <laughs> 이것도 빅 사이즈랑 아까 보여드렸던 요 사이즈랑 두 사이즈 종류가 있는데 이번에는 선물 곰냥이 빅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요 친구들도 여기에다가 한 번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 번에 넣어서 어, 요거는 뭘로 마감을 해줄까? 우리 크리스마스 쿠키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크리스마스 쿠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진짜 완전 애정템입니다, 여러분. <laughs> 저희 애정템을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어, 우리 이번에도 구매해주신 영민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세 뭉텅이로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완전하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또 있어요, 여러분. 아직 두 분께 더 남았는데요. 시인애님도 구매를 해주셨어요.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운부적 까미로 이백 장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십 장씩 포장을 해가지고 이백 장을 맞춰드렸거든요. 이렇게 몇 장씩 포장하실지 몰라가지고 원래는 열세 장에 이천 원에 원가로 판매를 저는 하고 있는데요. 우선 이렇게 해서 그 가격 참고하셔서 판매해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 그렇다고 뭐 그게 꼭 그렇게 판매하세요는 아니에요. 판매는 자유니까. <laughs> 어쨌든 그렇게 있고, 그래도 비슷하게라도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어쨌든 알려드린 거고요. 약봉투 흑임자에다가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두 개씩 넣어드려야겠다. 다시 판매할 제품이니까 두 세트씩 넣어드리도록 하고요. 우리 집게토미로 안전하게 마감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하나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우리 그래도 톡방에도 한번 적어서, 적어주세, 써줍시다. 이렇게 톡방에도 애니멀 퍼레이드 봉투에도 이렇게 넣어서 같은 거 두 뭉텅이가 이렇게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있고요. 아, 맞아. 여러분, 제가 지금 요거 요것들을 하나씩 다 안 넣고 있는데 나중에 보내드릴 때는 요거 한 장씩 전부 다 제가 껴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저것도 참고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고, 우리 구매해주신 시인이님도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쿠키랑 요런 거 챙겨보았고요. 시인이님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편지를 적었어요. 빠졌는 줄 알았죠? <laughs> 다 적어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편지와 함께 이번에도 준비가 되었고요. 이렇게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밑에 자막으로 적어둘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버벌유니 인스샵에서 구매해준 포장용품인데요. 이렇게 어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고요. 저거는 아직 제가 준비하지 못한 <laughs> 구매자님 영수, 영수증이고, 이런 식으로 또 편지를 썼습니다. 뒤에도 간식도 같이 넣어드렸고, 우리 벌윤이는 구매를 많이 해줘가지고 저희 명함이 아마 넘칠 것 같아서 이번에도 명함은 따로 넣지 않았습니다. 벌윤이도 원한다면 계속 같이 명함도 보내줄 예정이고요. 이렇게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고, 아, 저기에 스티커 안 붙였네? 저기에도 이따가 스티커를 붙여야겠다. 요거 집콕하고 간식 먹자. 지금 붙일까요? 아직 마감을 안 해서. 우리, 우리 시인애님 것도 집콕하고 간식 먹자 같이 붙였고요. 우리 벌윤이가 구매한 물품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벌윤이는 이렇게 크런치 시리얼 wrapping지 한 세트, 반 세트를 구매를 해주었습니다. 이거는 진짜 재고가 얼마 없기도 하고 많이 판매를 제가 하는 것보다 사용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재고가 많이 안 남아있는 그런 상태고요. 그리고 wrapping지를 구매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wrapping지 에이 파이브 사이즈로 해서 리본 인형 wrapping지, 이거는 한 권짜리인데 그냥 한 권으로 선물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또 있어요. 요거. 요거는 키위폰 포토카드인데 포토카드도 영수증 대용으로도 써도 되고 뭐 편지 대용으로 써도 되고 음, 여러 가지 활용도가 있더라고요. 책갈피로 써도 되고 뭐 메모를 해도 되고 다 자유분방하게 <laughs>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우리 벌윤이한테도 음, 덤까지 같이 보내드립니다. 여기에다가 wrapping지는 들어가지 않지만 그래도 포토카드하고 포토카드만 넣어드릴까? 벌윤이하고는 반문 중인데 지금 여러 명 거를 같이 찍다 보니까 존댓말 반말이 막 섞여서 나오는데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붙여주도록 할게요. 우리 크리스마스 쿠키로 마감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요거는 안전하게 또 제가 <laughs> 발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매해주신 네 분 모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게 만나도록 해요. 그럼 모두 안녕!